아홉 시의 메론링입니다. 이번엔 드디어 hidden route, hidden story 중 하나인, 어쨌든 일단 북쪽, 북쪽 산맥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 전에 파도 타기까지 얻었습니다. 구미 좀 먹여줄까? 후리자 삼아. 구미가 아마 겁나게 많이 있을 거거든요. 자메이카님 어서오세요. 한 이 정도만 먹여드리죠. 내일 등록금 고쳐서 나와요? 음. 리더로 만들고 불탄들판 가서 부케인도 같이 간다고 해놓고, 오, 상당히 적게 내네요. 축하합니다. 전설의 고도로 갑니다. 사장님한테 구미를 좀 드리겠습니다. 특급 기호품. 이게 구미를 이렇게 주면은 공격력 스탯도 오르고 좋아요. 자, 부사장님 갑니다. 네, 뉴스 보러 가세요. 다녀오십시오. 그러면은 북쪽 산맥으로 가겠습니다. 어딜 도망가? 지능 배신하지 않아. 뭐야, 왜 안 와? 왜 안 와?
뭐야? 왜 이렇게 못 맞춰요? 함정 피하기요? 그냥 이상한 마루인데? 왜 함정 피하기를 왜 저따구로 피하지? 파워밴드, 탐지의 구슬. 그것도 함정으로 본다고요? 골 때리네. 얼씨구 얼씨구 들어와봐라. 마음의 눈 눈사라기를 보여주지. 안돼! 잠재 파워. 어딜 도망가. 안돼! 오물. 으악! 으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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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얼씨구? 도랏? 무슨 에피소드냐고요? 얘기하면 안 되지. 지금. 지금 얘기할 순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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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하. 내가 저거 피해 다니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는데 왜 함정을 밟았지? 비밀의 힘? 빠각. 하? 아, 이거 프리저 혼자 왔으면 그냥 건너가면 되는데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얼씨구? 리플렉터? 냉동빔 맛 좀 봐라. 알아? 알아라?
빠빠빠빠빠빠빰. 좀 있으면 몰라가 고속이동을 배웁니다. 발빠름의 씨앗. 아, 대굴대굴팀. 그러겠네요. 두 배일 테니까. 음. 복숭 스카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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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잘못 썼어. 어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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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친다, 까불쳐. 연막 쓰지 마. 아, 연막을, 연막만 쓰게 되어 있었구나. 우리 심놀부. Yes. 이것 또한 이십 층쯤 하나요? 눈 오네. 아, 뭐야 이거. 눈 오면은 프리저가 빨라진, 빨라진 특성이 있나 보네? 빨라지고 있다. 아니네. 아, 얼음 타입이 눈 오면은 빨라지나? 할 수 없다. 이거는 얘네들 둘이 다니게 하고 내가 빨리빨리 어, 이동을 하자. 그래. 마음에는 눈사라기. 다 죽어라! 크. 아주 죽여요. 행복의 리본. 행복의 리본은 뭐지? 좀 봐야겠다. 데미지를 받으면 <laughs> 경험치를 얻게 된다고? 이건 행복이 아닌 것 같은데? 행복이 아니라 뭐랄까. 여튼 사과가 안 나오는군요. 그것보다. 음, 사과를 좀 들고 올 걸 그랬나?
안개. 심놀분 삼십일이 되었다. 귀찮으니까 두 마리 이상 있으면은 눈사라기를 써버립니다. 막혀있군요. 얘들아 무시해. 쟤도 그냥 하나의 구조대일 뿐인데. 아이씨. 내가 포장을 해주려고 했는데 안되겠네. 죽여야겠네. 세타의 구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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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얼씨구. 빠각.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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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어디야? 십사 층. 어, 복숭열매, 복숭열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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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먹자. 왜, 왜 이렇게 안, 안 맞아? 먹읍시다, 먹읍시다. 드디어 포만도 십오, 아, 사 올려주네. 세타의 구슬, 파워밴드, 장수바꾼 구슬. 빨리빨리 돌파합시다. 비 오네요. 부케인이 약해집니다. 아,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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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부활의 씨앗이잖아. 아이고 맙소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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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랑 바꿀까? 날려버리기 구슬이랑 바꾸겠습니다.
얼쿠? 구슬 썼네? 먹을 것. 폭렬의 씨앗. 아이쿠. 배신하지 않아지? 안녕하세요. 어여. 이 먹을 걸 던지다니. 이 먹을 걸로 장난을 치는 건 안 돼. 혼나야 돼, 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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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우씨. 갈 데가 없네. 사과 좀 챙겨올걸. 야야, 도와줘! 안 되겠다. 몰라, 딴 데로 간다. 몰라, 어디가? 아, 몰라, 씨. 온다. 아이씨, 왜 또 거기 가? 아, 몰라, 왜 절로 가? 아니요. 몰라님? 몰라님? 아. 아. 도와줄게. 이! 살렸다, 살렸다. 내가 이래서 삼, 삼인플을 안 좋아해요. 진짜 솔플이 최고긴 해, 이래서. 동감이야. <clears throat> 저기 캘리몬 상점인가 본데? 폭렬의 씨앗.
이 무슨 돌아버리겠네. 훔쳐요? 어, 뒤지고 싶으면 훔쳐도 됩니다. 뒤지고 싶으면. 캘리몬에, 어, 근데 사과, 사과 파네? 사과 파니까 먹어야겠다. 나 돈 있지? 응. 음. 깨비 드릴죠? 뚜뚜뚜뚜. 아야야야야. 근데 진짜 프리저 그냥 혼자 다니게 할까? 고속이동. 음, 메가드레인을 지울게요. 갓속이동. 하지만 남발하진 마라.
없으면 쓰지 마. 돌파가 아니잖아. 여기 몇 층이야? 몇 층까지야? 여기 몇 층까지죠? 아이고, 잠들었다. 삼십 층? 미친? 무슨? 아, 사과 좀 챙겨올걸. 바리바리아님 안녕하세요. 다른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삼십 층인 줄 알았으면 그냥 쿨하게 사과 두 개 다 먹는데. 나 얼마 안 남은 줄 알고 사과 먹었거든요. 어휴, 던지기 대전을 하자는 건가? 던지기 던전이라면야 환영이라네. 배가 고파졌다. 우와. 아니, 좀 배가 고파가지고 애가. 애가 배가 고파 죽을라고 해갖고. 얼씨구? 토게틱 왜 이렇게 경치 안 주지? 왜 나한테 그래? 그만 좀, 그, 그만 좀, 그만 좀. 어라라? 아라라? 죽어라. 사과 좀 챙겨올걸. 어, 사과. <laughs> 큰 사과. <laughs> 타이밍 오졌구요. 예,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laughs> 타이밍 오졌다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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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함정. 알라 알아? 깜짝이야. 아이쿠, 하품. 난 하품이 싫어. 잠들어 있다. 던전 탈출 구슬. 어, 이거 좀 갖고 다니자. 마냥을 위해서. 어... 오랭 빼는 건 좀 아깝고 스태미너 리본 뺄게. 어차피 스태미너 리본 흔해 빠졌으니까. 안돼! 밟지마. 그래, 밟지마. 뭐야, 이십오 층까지네? 어, 도둑놈 있다. 엥? 넌 누구냐? 그렇군. 너는 기술 머신을 되찾으러 왔구나. 하지만 난 누구도 막지 못한다. 나는 무한의 포켓몬 라티오스. 정 그렇게 기술 머신을 찾아가고 싶다면 나와 승부를 내자. 미친놈. 후회하게 해주마. 알아라? 얘들아, 공격하지 마라. 이 녀석은 내가 처리하겠다. 헤헤. 뭐야, 동료 안 돼? 라티 동료 안 되나요? 원래? 원래 안 되나 보네. 크. 점점점. 부탁이야, 제발 좀 봐줘. <laughs> 갑자기 비굴해졌어. 난 어떻게든 어떻게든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서두르지 않으면 여, 여동생이 응. 나중에 돼요. 일단 모험을 기록합니다. 띠용. 아, 정신이 들었나봐. 두리번 두리번. 여, 여기는 여기는 포켓몬 광장이야. 북쪽 산맥에서 정신을 잃고 있어서 여기까지 옮겨왔어. 임마! 잘도 우리 상품을 훔쳐갔겠다. 각오는 돼 있는 거겠지? 자, 자, 좀 기다려봐. 뭔가 이유가 있겠지. 우선은 그것을 들고, 그것을 듣고 시작하자. 띠용! 맞아! 빨리 여동생을! 으악! 으, 상처가! 상처를 입었다. 날 수 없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주지 않겠나? 두리번 두리번.
저에겐 라티아스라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라티아스가 나락의 계곡에 빠져버렸습니다. 뭐라고? 나락의 계곡의 말인가? 뭔데? 나락의 계곡이? 북쪽 산맥 가까이에 있는 계곡입니다. 나락의 계곡 깊숙한 곳에 떨어지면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다고 합니다. 저와 라티아스는 북쪽 산맥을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진화요? 그냥 그때 갑자기 운석 같은 것이 날아오더니 라티아스가 맞아서 날개를 다친 라티아스는 나락의 계곡으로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운석이라니? 진화는 되는데 일부러 안 시키고 있어요. 몰라! 그거 설마 별에, 별을 파괴했을 때 생긴 파편 아니야? 저도 여동생을 구하려고 나락의 계곡으로 갔습니다만 제 힘으로는 어떻게 해도 도저히 닿지 않아서. 그래서 기술 머신을 훔쳤다는 거군. 예. 여동생을 구해준 다음에 꼭 돌려드리려고 생각했습니다만 하지만 말도 안 하고 가져간 것이 옳진 않은 것이니까요. 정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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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그런 이유라면 어쩔 수 없던 거죠. 하하하. 하지만 만약 나락의 계곡 깊은 곳까지 도착한다 해도. 안녕하세요. 그 뒤엔 어떻게 할 생각이었던 거지? 나락의 계곡 깊은 곳은 공백의 장소. 쓰러진 일도 없고 살아있을 수도 없이 영원히 헤매이게 된다고. 점점점. 여동생이 떨어지고 나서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라티아스는 깊숙한 곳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계속 혼자서 있습니다. 만약 저 역시 나오지 못하게 된다고 해도 혼자보단 둘이 있는 편이. 라티아스는 쓸쓸하게 지나지 않아도 되고. 바보 같긴. 라티아스가 그걸 바란다고 생각하나? 하지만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는 곳이잖아? 그런 장소라면 구조할 방법이 없잖아. 아니, 있다. 딱 한 가지 방법이. 띠용! 어떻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순간이동의 결정, 그걸 사용하는 거다. 순간이동의 결정이라면 레쿠자가 있는 천공에 갔을 때 사용했던 거? 하지만 이건 폭발에 말려들었을 때 망가졌어. 전공이라면, 전공까지 가는 거라면 무리일지 모르지만 조금이라면 아직 날 수 있을 거다. 순간의, 순간이동의 결정을 이용하여 이번엔 나락의 계곡 깊숙한 곳에서 순간이동하면. 그래, 그렇다면 라티아스를 데리고 탈출할 수 있어. 몰라, 이건 우리밖에 못하는 구조다. 열심히 해서 라티아스를 구해내자. 몰라 일행은 나락의 계곡에 갈 수 있게 되었다. 녹화 끊었다 가죠.